유리 조각 왜 가져가야 돼?
아니, 유리 조각으로 비행한대, 돌프가.
다 부숴 먹었어.
어떡해.
오.
<laughs> 어떻게 저럴 수 있는 거야?
우와!
<laughs>
어, 된다, 된다, 된다.
되게 잘 탄다.
되는데 잘 안 되네.
나도 잘하고 싶어.
아, 뭔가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겠다.
그니까요.
저 빅터 잘 탄다. 나 대박 잘한다 진짜.
<laughs> 빅터 어디까지 가?
이거 봐요.
저 하늘 빛나는 저 별처럼. <laughs> 위대한 하늘을 굴.
빅터 어디까지 가?
이거 봐요.
빅터 개쩔어.
네.
줄리아 이게 무슨. 어떡해 줄리아 다 뜬대야. 어떡해 이거? 빅터 잠깐만 앙리 저탑 좀 해줘요. <laughs> 아
아.
아, 고마워요.
됐다 됐다.
하이드, 하이드 잠깐만.
<laughs>
와, 경치 되게 좋다. 저
저 뭐야 줄리아 저게 뭐야?
여기 불 붙여놓고 있을게요.
광우님 우회전.
줄리아.
스포츠 보는 것 같아 지금.
<laughs> 아니 스포츠.
아,
동덩이 동덩이.
<laughs> 저기 응원하는 사람들 봐봐, 옘.
금메달, 금메달.
진짜 강하다.
동덩이다 동덩이.
<laughs>
<laughs>